이번 주말 비 소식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비구름이 서쪽에서 들어오면서 조금 전부터 호남과 서해안, 충청과 경남 서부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. 이 비는 밤사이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. 서해상에 강한 비구름이 자리 잡고 있어 제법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겠는데요. 예상 강우량 보시면 내일까지 서울과 중부, 호남과 경남 남해안에는 사십에서 백 밀리미터, 강원과 그 밖의 영남 지역은 이십에서 칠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. 특히 새벽부터 낮 사이에 돌풍과 천둥번개 동반한 강한 비 내리는 곳 있겠습니다. 이 비는 내일 낮부터 서쪽 지방을 시작으로 오후가 되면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그치겠습니다. 내일 최고 기온은 서울 이십사 도, 청주 이십육 도, 대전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오늘보다 삼, 사 도 정도 떨어져 제법 선선하겠습니다. 바다에서는 전해상에서 파도 영 점 오에서 삼 미터로 일겠고요. 특히 안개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. 조업하시는 분들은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이번 주 비 소식이 잦습니다. 이번 비가 내일 오후에 소강 상태를 보이더라도 일요일 또다시 비가 오겠는데요. 일요일 낮에 서쪽 지방에서 비가 시작돼 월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